안녕하십니까. 중국 천진 국립남개대학교 대한민국 공식시험처 띵꽈꽈 중국학원 원장 구남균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제자 임건우 학생이 찾아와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고자 임건우 학생의 여러가지 남개대학교의 생활에 대해서 어, 제가 정리를 해서 물어보고 답하는 형식으로 해서 저희들 홈페이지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중국으로 갈 공부를 하신 분들은 많은 도움이 되시리라 믿습니다. 자, 임건우 학생 인사 한번 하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 텐진 남개대학교 경제학과 이 학년을 마치고 온 임건우라고 합니다.
예, 경제학과는 어, 제가 알기로는 경제학원에, 그러니까 경제 칼리지죠. 경제학원에 있는 세 가지 과 중에 한 개로, 그 세 과가 뭐죠?
그 세 과가 첫 번째가 국제무역학과, 두 번째가 재정학과, 세 번째가 경제학과.
음. 음, 오케이. 경제학과는 어, 제가 감히 말씀드리지만 남개대학교 경제학과를 한국 학생으로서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할 수 있다면 그 학생은 정말 공부 열심히 한 겁니다. 수학도 잘해야 되고, 그리고 그 어려운 용어들을 중국말로 다 따라해야 되고 중국 학생들과 경쟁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쉽지 않은 과인데 자랑스럽게 일, 이 학년을 멋지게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어, 그러면 제가 중국에 가기 전에 공부가 얼마나 중요한 거에 대해서 학생들에게 여러 번 이야기했는데 임건우 학생을 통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은 중국 가기 전에 몇 급을 따고 갔습니까? 에이치에스케이?
저는 중국 가기 전에 육 급 따고 왔습니다.
음, 그리고 어, 원어민 하, 학원에서의 원어민 수업 같은 경우에는 고급 수업할 때 거의 어, 못 알아듣는 게 없었죠.
학원 원어민 수업은 거의 백 퍼센트 따라갔습니다.
음. 음. 그러면 중국에 갔을 때 학원에서 원어민 선생님 수업, 즉 고급 수업을 다 따라가는 것이 어, 중국에서 공부할 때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
당연히 도움이 돼요.
당연히 도움이 된다. 그런데 그 물론, 물론 그 경제학과의 전체적인 어떤 단어들이나 새로운 어떤 그 뭐 이론들이 나오면 한국 학생으로서는 금방 알아듣기 힘들지만 교수님이 말하는 전체적인 어떤 이야기의 틀은 다 듣기는, 틀은 다 듣기고 그, 그 가서 그러면 나머지 것들은 본인이 열심히 할 수밖에 없다, 그죠?
틀은 틀은 들려. 혼자 공부해야
혼자 공부해야 되네. 열심히 해야 돼. 공부를 안 하고 중국으로 그냥 뭐 한국에서 안 돼서 중국 간다 이런 생각으로 중국의 본과의 경제학과 같은 데 가면 졸업은 <laughs> 절대로 안 돼.
절대로 안 되죠.
제가 알기로는 여러 학생들이 그냥 뭐 여러 뭐 유학원 등등을 통해서 갔다가 졸업 못하고 돌아온 학생들이 많은 걸로 아는데 사실 그렇습니까?
네, 사실 적진 않아요.
적진 않다.
꽤 되는 것 같아요.
요즘 그래도 공부 열심히 하는 학생들이 많아진 거죠.
<laughs> 이게 무슨 반응?
많아진 것 같아요.
많아진 것 같아요.
네.
어, 그래. 어쨌든 간에 졸업하기 쉽지 않다, 그죠?
네, 졸업하기.
음, 크게 이야기해야 될 거예요.
네, 졸, 졸업하기가 쉽지 않아요.
아마 하기 쉽지 않다. 자, 그러면 다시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기 전에 공부는 정말 중요하다.
네.
적어도 원어민과 어, 대화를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저 원어민 선생님 수업, 고급, 한국에서의 고급 수업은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어야 중국 가서 어느 정도의 바탕이 된다.
바탕이 됐죠.
바탕이 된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 맞습니까?
네, 네.
어, 한마디 해주시죠. 가기 전에 공부에 대해서.
어, 일단 수업을 대충이라도 따라가려면은 최소 최소한 육 급은 따고 와야지 이제 수업을 어느 정도는 들을 수가 있습니다.
음, 오케이. 자, 오늘 임건우 학생이 말한 남개대학교의 일반 어, 학부, 그러니까 경제학부, 뭐 공상학부, 뭐 등등, 뭐 어떤 역사학과도 그렇고 일반 학과에 들어갈 학생들은 적어도 에이치에스케이 육 급, 그리고 원어민 수업을 충분히 듣고 가야지 그 수업을 따라갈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말이었습니다. 자, 오늘 일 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